It's Christmas for two, just me and you. Lights outside, but I see your view. Snow keeps falling, the world turns blue. But I'm warm tonight, just holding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저는 지금 도쿄에 와 있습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인데요. 주말을 통해서 도쿄 여행을 가볍게 하려고 왔습니다. 십일월이 되면 일본은 이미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 연말 시즌으로 돌입하거든요. 그래서 도시 한복판에는 일루미네이션이 쫙 깔립니다. 제가 지금 도쿄역 근처에 있는데요. 와, 이쪽도 일루미네이션이 시작됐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미드타운 야에스 크리스마스 이공이오 십일월 십삼일부터 시작을 했고 크리스마스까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 좁은 골목에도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전 지금 도쿄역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 도쿄역이 마루노우치잖아요. 거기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이 그렇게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 도쿄의 마루노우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도쿄의 스팟인데요. 어릴 때는 시부야나 신주쿠 젊은이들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를 좋아했는데 저도 나이를 좀 들다 보니까 뭔가 어른스럽고 조용하고 그리고 세련된 그런 곳이 좋더라고요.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마루노우치인데요. 정말 세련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마루노우치에는 대기업 본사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큰 기업들과 금융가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샤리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일본 말 중에 마루노우치 오엘이라고 그런 말이 있거든요. 이 마루노우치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엘들, 그 오피스 레이디는 뭔가 그냥 보통 오엘과는 좀 다르다라는 뜻인데요. 이쪽이 회사가 다 크고 또 수입도 좋다 보니까 돈이 많이 돌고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운 식당, 뭐 쇼핑가 이런 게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쿄 오시면 이 마루노우치 쪽 도쿄역으로 꼭 와보시기 바래요. 너무 예쁩니다. 이 도쿄역에 오면 꼭 봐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마루노우치 키타구치 그 북쪽 문으로 가면 나오는 장소가 있습니다. 도쿄역을 밖에서 보면 돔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그 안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그쪽으로 다 왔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곳입니다. 위에를 보면 짠, 이렇게 돔으로 되어 있죠. 밖에서 보면 볼록 솟아나와 있는 그 부분이고요. 밖에서도 예쁘지만 도쿄역 오시면은 이렇게 안에 들어오셔서 천장 부분 있잖아요. 이쪽도 한 번씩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구조물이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 도쿄역은 원래 사람들이 많지만 오늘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더 사람이 많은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저는 이제 도쿄역 마루노우치 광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거든요. 와, 저 건물들 보세요, 여러분. 건물들에서 비춰지는 저 불빛들, 뭔가 별 같지 않나요? 별빛 같기도 하고, 이 광장을 삥 둘러싸고 있잖아요. 왼편에는 도쿄역이 보이고, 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서울은 이미 기온을 마이너스를 찍었잖아요. 그래서 엄청 추운데 도쿄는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늦가을 느낌이고 그래서 여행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십일월 말이 특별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여행하기 재밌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십일월 말에 일본 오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방금 얘기했다시피 일루미네이션이 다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광경도 볼 수 있고 날씨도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십일월 달, 특히 십일월 말에 일본 여행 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오늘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함께 볼 게스트가 있는데요. 일본인 친구인데 그 친구가 지금 헐레벌떡 오고 있습니다. 약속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빨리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 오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저랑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같이 볼 친구인데요. 지금 도쿄에 거주하고 있는 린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린카です。
아, 린카상, 와, 엄청 엄청 귀여우시죠?
<laughs>
可愛いですよね。
あ、嬉しい。
네. <laughs> 린카상이 되게 바쁘셔가지고 원래 저랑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일곱 시 반, 한 삼십 분 정도 늦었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당연히 전철을 타고 온 줄 알았어요. 택시를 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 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늦었습니다.
あ、すいません、遅れて。
遅れても大丈夫です。
<laughs> ごめんなさ
はい、大丈夫です。あの一応イルミネーション見てから夕ご飯を食べようとしたんですけど、今時間がちょっとギリギリなんで、あの夕食を食べてからイルミネーション見ましょう。
い。はい。うんうんうん。<laughs> はい。はい。うれ、楽しみ。
はい。まあ、はい。
はーい。
リンカさんはこの丸の内、東京駅の近く結構来ます？
うん。うー、たまに来ます。
たまに。
うん。
ああ、東京の一番好きなところはどこですか？
皇居の周りとか好きです。
ああ、あそこ。ああ、そうなんだ。
うん。なんか落ち着いててお散歩とかいいと思います。
うーん。ですよね。うんうんうん。じゃあ友達と普通遊ぶときはどこに行くんですか？
遊び行くときは表参道とか渋谷が多いかな。
ああ。うーん。お酒とか好きですか？
お酒好きです。
ええ
<laughs> 何でも飲みます。
えー、そうですか。
<laughs> 韓国のお酒も好き。
えー、すごい。に好き？あ、ソジュとか飲みます？
はーい。大好き。
えー。
<laughs> はい。
あ、インスタグラムで見たんですけど、ソウルにも最近来たんですか？
うん。あ、行ってないです。
あ、全然いてない？
行ってない。多分、日本で韓国料理を食べてて、 <laughs> ずっと思います。
うん。はい。あ、진짜本当<laughs> 新大久保とかそういうところで赤坂で。
そうね。赤坂。そうで、韓国行きたいってあげました。
ああ。あ
<laughs> 韓国料理食べながら。
あ。最近は仕事とか忙しいですか？うん。
そうですね。少しバタバタしてます。
<laughs>
うん。 <laughs> 充実充実してます。
そうなんだ。うんうん。ですよね。うんうん。
うん。
リンカさんは東京出身ではないんですよね。
うん。違います。
ねえ。
広島出身です。
広島ですよね。
はい。
ああ、すごい。いつ来たんですか、広島から。
と、じゅうはっさいの頃に上京してきました。
じゅうはっさい。
大学で。
ああ。
うん。
私、この東京駅丸の内めっちゃ好きなんですけど、ですよね。
うん。確かにいい雰囲気。うん。
私も若いうちには東京に来ると新宿とか、そういうところが好きだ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年を取っていくに、なんか落ち着いて、ちょっと大人っぽいそういうところが好きになって、今は銀座とか丸の内が好きですよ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laughs> 確かに。確かにいい。うん、銀座。うおしゃれ。
うん、でも今住んでいる麻布十番、そこもめっちゃおしゃれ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うん、そうかも。
うんうん。
じゅうばんおしゃれかな。でもこのやっぱこんなおしゃれなのはやっぱ銀座とか丸の内かな。
うん、ですよね。
すごいいい。
うん、
ちょうど紅葉
ですよね。紅葉ですね。今ソウルはめっちゃ寒いんですよ。もうマイナスナスにどみたいな。
マイ
だからみんなパディング着てて、そんな感じなんですけど、今日は私来て、わあ、なんかもう秋だなーって。 <laughs> これ日本語でなんて言うんですか、この木。
イチョウ。
イチョウ。私イチョウ好きです。
あ、好き。私も紅葉いい。
めっちゃ綺麗ですよね。うん、いいですよね。はい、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ごばんさん日本人以上。
じゃあ乾杯。
美味しい。
여기 사장님이 여기 김치가 맛있다 그래서 주문했거든요. 근데 린카상 大丈夫ですか、キムチ。
え、もう今ない。
大好きですか。食べていいですか。
食べていいですか。
あ、いいですよ。
いただきます。ビッグサイズ。
<laughs> 美味しい。美味しい。食べてみます。うん。うん。これヤンニョムソース美味しいですよね。うん。これ頼んでよかった。
うん。日本に住んでる韓国の仲いい先輩がいて、自分でキムチ作ってて、すごい美味しくて、いつももらいに行きます。
えー、すごい。えー、そうですか。わ
ください、美味しいのでって。
でもキムチって結構レベル高いんですよ、作るのが。
うん、だからなんかにこ冷蔵庫があって、キムチ用の私初めて見て、え、なんで冷蔵庫がにこあるんだみたいな、びっくりしました。
冷蔵庫あります。えー、うん、このキムチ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よね。
あ、本当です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韓国のこっちょり。
こっちょり、あ、こんな感じですよね。
あ、こっちょりが一応モチーフ。
あー、なるほど。
こっちょり。
こっちょりってちょっとキムチと違うんですよ。キムチはなんか味付けがすごく中まで入っていて、でこっちょりは外だけソースがいってて、こうサクサクする、そんな感じです。
美味しそうってなんて言うんですか？
맛있겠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美味しそうですね。
맛있겠다, 맛있겠다.
美味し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끼니쿠를 엄청 잘 먹었고 린카상이 생각보다 엄청 먹더라고요. 그리고 술을 좋아해서 술을 아주 잘 마시는 친구였습니다.
<laughs>
저는 적당히 마셨는데 저녁을 먹고 나오니까 이제는 시간이 좀 지나서 거리가 좀 한산한 편이에요. 今ちょっと人がいなくて落ち着いてますね。
はい。
いい感じです。
네. 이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은 밤 열한 시까지 한다고 해서 약간 늦게 와도 사람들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볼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린카상はこっちマルノウチのイルミネーション見たことあります？
ちゃんと見たことないです。
あ
通りがかりとかしかなくて嬉しい、楽しみです。
ね。
うん。
クリスマス好きですか？
クリスマス好きです。キラキラしてるから。外が。
ですよね。 그 린카상이랑 밥 먹으면서 이야기 많이 했는데 엄청 <laughs> 재밌는 친구여가지고 見た目はすごく可愛いですけど話してみるとああこういうこともあるんだなみたいな感じで。
<laughs> ね何？どういうこと？キラキラ。
キラキラ。わあ、綺麗。
うん、うん、綺麗。
뭔가 여기가 제대로 된 일루미네이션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보면 예쁘게 잘 나오죠? 와, 화려하다, 화려해. 제가 좀 길을 헤매가지고 린카상과 私を連れて今行っているところです。
<laughs> マップで。
네. <laughs> 드디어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찾았습니다. 와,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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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綺麗. 이 나무가 엄청 크잖아요.
음.
근데 여기에 지금 일루미네이션을 다 감아가지고 와, 사람 엄청 人いっぱいいるんですよ。
本当だ。
わ、すごい。あー、うわうわうわ。すごい。
いいですね。
めっちゃ綺麗。綺麗。びっくり。あ、こっちか。
ここにずっと続いてるんだ。
わ、わ、綺麗。
ちょっとこ
う。わあ、진짜 예쁘다. <laughs> 지금 린카상 텐션が
写真いっぱい撮っちゃった。
写真ですよね。
綺麗。
わあ、めっちゃ綺麗。やっぱり東京のイルミネーションってすごいですよね。
綺麗。
うん。わあ、すごい。
なんか結構続いてますね。
歩いてみます？
うん。
うん、行きましょう。와, 다들 사진 찍고 와, 엄청 분위기 진짜 좋아요.
うん。
人あんまりいないと思ったのにですよね。
ねえ、ここら辺はやっぱり、えー、すごい外で最高ですね。
うんわすごい。
結構椅子置いてある。
ねえ、うん。
うん。すごい。綺麗です。
綺麗綺麗。
うん。 <laughs> キラキラ好きだ。イルミネーション好きなん<laughs>
ね。でも今の時間帯に来てよかったかも。
うん、確かに。ちっちゃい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うん。なんか今やっと冬を実感してます。 <laughs> これ見て冬なんだなってなってます。
<laughs> うんうん。まあ、街の雰囲気めっちゃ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
すごい。
うん、いいですね。
うん。ここのレストランも絶対いいですね。
うわ雰囲気いいな。
うわうん、すごくいい。うん。
わ綺麗.
わ
미쳤다.
なんかまた雰囲気変わった。
네.
なんかガラって変わった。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진짜 예뻐. 저도 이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은 이번에 처음 보는 건데 확실히 올만합니다. 일단 길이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 산책하는 느낌으로 쭉 걸으면서 일루미네이션을 쭉 볼 수도 있고 양 옆에 가게들도 되게 오샤레 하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음.
Voices hum so low, guiding hearts through sugar snow. Fun, fun holidays, Christmas time, laughter shining, hearts in rhyme. Santa's sleigh above.
오늘 린카상이랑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같이 봤는데요. 저는 진짜 처음 봐서 그런지 엄청 재밌었거든요. 린카상, 今日マルノウチのイルミネーションどうでしたか？
すっごい綺麗でした。
ねえ、東京に住んでいるのにあんまり見たことないんですよね。
そうです。楽しかったです。
음, 저녁에 걸으면서 쭉 길 타고 가면서 일루미네이션을 보는데 그거 진짜 힐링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도쿄 오시면은 이 도쿄역에 와서 마루노우치 일루미네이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린카상이랑 같이 브이로그 찍으면서 재밌었는데요. 린카상, 今日 vlog 撮ってどうでしたか？
いや、最高でした。
<laughs> なんかいろんな意味が入っている <laughs> 一言みたいな。
いや、クリスマスを感じれて良かったです。
ですね。
うん
うん、確かに今年末だからそういう雰囲気があって楽しかったですね。
楽しかったです。
また後でチャンスがあれば vlog に出てください。
はい、お願いします。
자, 린카상은 이제 집으로 가야 돼서 저는 보내드리고 마지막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린카상, また会いましょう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はい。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도쿄에 와가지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참 즐겁게 보냈는데요. 몸은 좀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는 일들이 많아서 오늘 하루도 즐거웠습니다. 반년 만에 온 도쿄는 여전히 좋고요, 재밌고요. 또 볼 게 많아서 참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내일은 제가 또 새로운 동네를 갑니다. 시모기타자와를 가는데요. 일본인 게스트분이 내일 시모기타자와를 안내해 주기로 해서 재밌는 하루가 또 될 것 같아요.